아, 여러분 혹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미 이 드라마가 십 년 전에 방영이 됐더라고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참 오래됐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 쌍문동을 배경으로 그 골목길에서 살아가던 가족들과 이웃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 인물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을 가졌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서로 기대고 도우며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 갑니다. 인상 깊었던 장면이 나와요. 저녁 때가 되자 한 엄마가 아이한테 어, 이 사라다를 주면서 이건 누구네 집에 갖다 주라고. 갖다 주면은 그 집에서 그냥 보내지 않지요. 오늘 담갔다고 하면서 또 깍두기를 손에 들려 보냅니다. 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 이런 일들이 참 비일비재했어요. 서로 작은 음식이지만 서로 나누는 그런 기쁨이 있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은 또 카레도 나누고 귤도 나누고 불고기도 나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어느 순간 이렇게 골목길에서 마주치거든요. 하나씩 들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냐면은 이럴 것 같으면 다 같이 모여서 먹지, 예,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 드라마를 사랑했던 이유는 단지 추억만은 아닙니다. 바로 끊어지지 않는 관계의 힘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누는 모습에서 우리는 관계의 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버티기 어려운 삶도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는 그 관계를 통해 힘과 위로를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듯이 성도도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에만 진정한 생명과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진정한 생명과 진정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먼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첫째로 예수님은 참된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성경에 보면 포도나무 이 언급이, 포도나무가 비교적 많이 언급됩니다. 구약 성경의 오십 회, 신약 성경의 십 회, 약 육십 회 가까이 포도나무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포도나무는 비교적 적은 공간에서도 풍성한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포도나무는 많은 열매를 맺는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또 건조하고 척박한 땅에서도 비교적 잘 자란다고 합니다.
재배가 잘 되면 건포도, 포도주 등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할 수가 있지요. 이런 포도주는 특히 잔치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표현하는데 포도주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포도는 기쁨과 풍요 그리고 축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포도나무는 또한 특별히 이스라엘을 상징할 때가 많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리키실 때 포도나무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묘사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사야 오 장 이 절 말씀을 보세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아멘. 누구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기 위해서 땅을 파고 돌을 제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극상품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포도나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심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이 먹지 못하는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본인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선포하세요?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멘. 이스라엘 극상품 포도나무를 하나님께서 심으셨는데 그 심은 이스라엘은 오히려 들포도를 맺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포도나무가 되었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자리에서 참된 포도나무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메시아임을 스스로 드러내신 거예요. 교부 어거스틴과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구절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가지는 생명력을 잃고 결국 불에 던져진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접붙여졌을 때만 참된 생명과 구원을 얻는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만 구원의 생명, 영혼의 만족, 존재의 의미를 누릴 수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은 외견상 겉으로 보기에는 풍성해 보일지 몰라도 결국은 메말라 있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의 생명을 유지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속해 있는 것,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곳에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주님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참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밤 갑자기 전기가 끊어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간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기가 끊어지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고요. 전기가 끊어지면 특별히 더운 여름날 에어컨 말할 것도 없이 선풍기도 켜지 못합니다. 전기가 나갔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불을 켤 수도 없죠. 예. 요즘 전기 인덕션이잖아요. 예. 요즘 가스불 잘 안 쓰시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전기가 나가면. 도시 전체가 순식간에 암흑에 잠기고 모든 것이 멈춰섰습니다. 가로등은 꺼지고 신호등의 작동이 멈췄습니다. 사람들은 촛불이나 손전등에 의지해 불안과 혼란의 밤을 보냅니다. 이처럼 전기가 끊기, 끊기자 도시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화려했던 도시의 모습은 사라지고 사람들의 일상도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아무리 최첨단 기계와 기술이 있어도 전기가 없으니 무용지물이에요. 다음날 새벽 전기가 다시 공급되자 도시가 서서히 활기를 되찾습니다. 가로등이 켜지고 공장 기계가 다시 돌아가고 사람들은 다시 평범한 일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능과 물질적 풍요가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이라는 생명의 전기가 없으면 우리의 삶은 그 의미와 방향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의미와 참된 생명을 얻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거하시는 분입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아멘. 따라해 보십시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여기 거하다라는 말의 뜻은 헬라어로 메노입니다. 메노. 이 메노는 요한복음 전체의 중요한 주제어예요. 이 단어의 뜻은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영속적으로 함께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는 표현과 연결이 돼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말씀이 뭐가 되셨어요? 육신이 되어, 육신이 되어 어디에 오신 거예요? 우리 가운데. 따라해 보시죠. 내 안에.
내 안에.
그렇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성육신을 통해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개혁주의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구절이지요. 거하다는 이 말씀은 성도의 견인과 연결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미 선택하셨어요. 예정하셨어요. 그리고 때가 돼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소명을 주셨어요. 부르셨어요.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매일매일 그 구원의 단계에 있는 성화의 과정을 통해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의 견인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한번 선택한 주의 자녀들은 끝까지 놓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자주 설명드리지만 고장난 자동차는 누가 와야 돼요? 견인차가 와서 공장까지, 공업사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자동차 고장났다고 버리고 가실 분 계세요? 저한테 전화하세요. 예, 제가 가져갈게요. 예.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예, 끌고 가야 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끊임없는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좌절할 수 있습니다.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마침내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주님 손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힘으로 주님 손을 붙잡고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죠. 주님이 우리 손을, 주님이 내 손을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 있잖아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빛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하소서. 아멘. 주님요, 주님요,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그럼 내가 잡는 게 아니라니까요. 십자가 흘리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지금도 잡고 계시고 놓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주제는 성경 육십육 권을, 육십육 권 전체를 관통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 함께 거하셨죠. 구약의 성막과 성전을 통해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먼 옛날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한 아이가 낯설고 무서운 산길을 홀로 가고 있었어요. 길은 어둡, 험하고 어두웠으며 무서운 소리가 들릴 때마다 아이는 잔뜩 겁을 먹었습니다. 그때 아이의 아버지가 나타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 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애야, 내가 이 길을 걷는 동안 아빠는 절대로 너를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어떤 길이라도 아빠가 함께 할 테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버지가 함께하자 아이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험한 길을 만나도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넘어갈 수 있었고, 어두운 밤에도 아버지의 존재만으로도 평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아버지의 든든한 동행 덕분에 무사히 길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험난한 길에서 때때로 두려움과 외로움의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의 손을 잡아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여정 끝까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열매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대되는 표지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뭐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무엇을 맺나요? 열매를 맺습니다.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가 누구예요? 의인은, 의인은 어떻다고요? 철을 따라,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따라해 보십시오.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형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형통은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의인이 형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의인은 정확하게 누구예요? 예수님께 붙어 있는 자가 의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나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모든 피와 물을 쏟으시고 나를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예수님께 붙어 있는 자가 의인이요, 그 의인이 마침내 이 땅에서 형통의 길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은 성령의 열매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묘사해 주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성령의 아홉 가지 이 표현이지 사실 열매는 하나예요. 하나의 열매의 이 아홉 가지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아, 나는 사랑의 열매는 있는데 희락의 열매는 없어. 앞뒤가 안 맞죠? 열매는 하나라니까요. 그 하나의 열매 안에 아홉 가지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누가 열매를 그러면 맺을 수 있습니까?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들만이 성령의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는 단순히 우리에게 도덕적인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언약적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의 연합을 통해 나타나는 열매를 가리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본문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게으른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부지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것을 좋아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는 것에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열매를 나타내는 것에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루터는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렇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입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구원받은 자로서 참된 믿음은 반드시 선행과 사랑이라는 열매로 나타나야 됨을 강조합니다. 칼빈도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열매 없는 신앙은 거짓된 신앙이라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가르쳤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열매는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열매를 맺어야지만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열매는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받은 자의 증거입니다. 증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부모님이 계실 거예요. 돌아가신 부모님도 계시지만 지금도 살아계신 부모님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 내가 그 부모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딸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뭐 한 거 있으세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우리 아버지의 아들이 되기 위해, 내가 우리 어머니의 딸이 되기 위해 뭐 한 거 있으세요? 없잖아요. 없어요. 태어났는데 우리 아버지고 우리 어머니예요. 한 거 없어요. 그러나 나는 자녀가 됐어요. 그러니 자녀로서 당연히 우리 부모님을 향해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공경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있어서 한 게 없어요. 그러나 내가 구원받은 자라면 이제부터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참된 믿음은 열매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마치 야고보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지요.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아멘. 믿음에 뭐요? 행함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인 것처럼 열매 없는 믿음 역시 죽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함이 따르는 믿음, 열매 맺는 귀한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 농부가 오래된 포도나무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한 가지가 병들어 거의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농부는 잘라내지 않고 조심스럽게 그 가지를 다른 건강한 가지에 접붙입니다. 며칠 몇 주가 지나도 변화가 없어 보였지만 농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물을 주면서 정성껏 돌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그 말라가던 가지에 새순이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그해 여름 그 가지는 놀랍게도 다른 어떤 가지보다도 더 달고 풍성한 포도를 맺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믿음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삶이 메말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 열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다면 언젠가 회복의 날이 다가옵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언젠가 회복이 됩니다.
언젠가 회복이 됩니다.
다른 데 가지 마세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이은정 전사님이 설교 시간에 예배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배는 하나님이 일 등이다. 아, 명확한 이, 이 정의 아닙니까? 누가 일 등이라고요? 하나님이 일 등이라고. 이 등, 삼 등, 사 등 의미 없어요. 일 등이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우리 삶 가운데 지금 누가 일 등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누가 일 등입니까? 오직 하나님 그분이 일 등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열매 맺는 사람은 누가 일 등이어야 됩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이 일 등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삶의 일 등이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내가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 안에 거하면 불가능해 보이던 인생도 다시 살아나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